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머니퍼스트입니다. 테슬라 듣기만 해도 빡치시나요? 테슬라 차량만 본다면 여러분 분노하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테슬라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 그리고 왜 이 지엑스인지 한번 <laughs> 차트를 함께 보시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 테슬라에 대해서 아 가격 오르나 내리냐 이건 뭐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은 기술적 분석 한번 깔끔하게 해드릴게요. 일단 여러분 이렇게 trade view 들어가서 알에스아이 그리고 볼륨 정도만 이렇게 키시면 됩니다. 함께 보시죠. 여러분 테슬라 가격 두두두두두두 이쯤부터 볼 거예요. 왜? 이때부터 물가가 난리였잖아요. 물가 물가가 너무 올랐다. 그래서 우리 누구 파월 슈퍼 파월 형님이 나와서 이야기했죠. 내가 틀렸다. 물가 너무 올랐다. 금리 올려야 되겠다. 이러한 거는 구조적인 체질 변화예요. 그렇죠. 다이어트 약 하나 두 개 먹고 뭐 운동 하루 이틀 한다고 살 빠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기간, 그 기간 동안 이렇게 조정이 많았다라는 거죠. 무려 몇 퍼센트 조정이 일어났냐? 이럴 때는 여러분 이렇게 보면 됩니다. 숏 포지션 칠십오 퍼센트 조정이 일어났어요. 이때 무슨 이야기 나왔냐? 테슬라 끝났다. 테슬라 끝났대. 이렇게 막 된 거예요. 그런데 이때 뭐라고 했어요? 이제 금리 인상 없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로 떨어진 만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올라야 되겠죠. 근데 테슬라는 기대감으로 사는, 기대감 굉장히 선반영하거든요. 주식 자체가 원래 선반영인데 테슬라는 선선선선 선반영이에요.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이렇게 또 반등을 몇 퍼센트 해줬어요. 그쵸? 고점 대비 칠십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또 저점 대비 무려 백팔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 산 사람도 있잖아요. 이때 힝 이렇게 산 사람들이 여기서 뭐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쵸? 두 번에 걸쳐 가지고 팔았죠. 분할 뭐 매도 이렇게 한번 팔아주셨고 이렇게 이렇게 판 겁니다. 이렇게 두 번. 그런데 개미들은 어떻게 했어요? 테슬라 아 나 백 불도 못 샀지만 이렇게 또 오르면 개미들은 또 떨어질 때 빠르게 삽니다. 이렇게 사면서 어떤 생각해요? 테슬라 반등한 건 모르니? 이렇게 반등한 건 모르니? 근데 주봉으로 봐야죠. 반등하는 시간 오래 걸립니다. 반등하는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 근데 최악의 상황에서 이때 개미가 물린 사람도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그쵸? 물려도 내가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면 어, 결국에 고점까지 봐요. 무려 육십오 퍼센트를 먹는 거예요. 이 기간이 언젠데? 이십삼 년 칠월이잖아요. 이십삼 년 칠월에서 이십사 년 십이월, 일 년 오 개월 동안 육십오 퍼센트 주는 은행이 어디 있어요? 그럼 웬만한 주식도 그렇게 못 주죠? 아, 한 대 맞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딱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제가 한번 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때 저점 때 사신 분들 계시잖아요. 잘 없겠죠? 근데 이때 고점을 제가 일단 검은색으로 바꾸고 피보나치 수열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영 점 삼팔이와 거의 뭐 영 점 이삼육 지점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 저점하고 고점 제가 볼게요.
피보나치다. 피보나치로 이렇게 본다면 어때요? 영 점 이삼육과 영 점 삼팔이. 어? 영 점 삼팔이 왔네? 근데 다다다다다다 주봉으로 칙 이렇게 점을 찍어줘. 꼬리를 만들어줬죠. 점. 꼬리를 이렇게 만들어줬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은 뭐하기 좋은 때다? 분할 매수하기 원더풀한 곳입니다. 원더풀. 그리고 네이버 증권으로 빨리 한번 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요즘 테슬라 난리잖아요. 그쵸? 근데 원래 테슬라는 선 반영 많이 했어요. 트럼프 될 때 어떤 선 반영했어요? 사 년 동안 이제 테슬라 떡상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규제 다 풀리고 뭐 로보택시 상용화되고 실적이 막 반영될 거 막 삼, 사 년 후 그런 것들이 반영됐는데 어때요? 테슬라는 원래 그래요. 이렇게 빠르게 올랐다가 조정, 빠르게 올랐다가 조정이고 지금 어떤 구간이다? 조정이 거의 끝나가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네이버 페이 딱 들어가셔서 테슬라 딱 치시면 이렇게 월봉, 주봉, 일봉 나오거든요. 월봉 봐요. 테슬라가 막장인 것 같지만 일봉은 막장 맞아요. 인정. 근데 주봉도 좀, 좀 막장이야. 왜? 이 초록선 이게 이렇게 내려갔으니까. 그럼 빨리 올려야 되겠죠. 어디까지? 삼백육십까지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더 희망적인 거 보고 싶어. 월봉으로. 월봉을 볼까요? 어? 월봉은 아직까지 안 꺾여 있네. 이때는 막장 맞죠. 이럴 때는 디디디디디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른 거, 너무 빨리 오른 거에 대해서 토해내고 있다고 바라보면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지금 적정 주가는 얼마인데요? 사실 적정 주가가 삼백삼십 불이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보다 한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오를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분할 매수하기 너무 좋다. 근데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하겠냐? 있는 현금에서 꽤나 많이 물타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좋아요, 구독을 통해 가지고 기술적 차트, 기술적 분석, 그리고 기본적 분석 함께 해나갑시다. 무작정 테슬라 좋다는 유튜버들 말만 듣고 사면 어떡해요? 저처럼 이렇게 테슬라는 원래 이런 주식입니다. 단기간 이렇게 반등하고 단기간 오르고 또 긴, 긴 시간 조정하든지 아니면 긴 시간 아니면 이렇게 토하듯 빨리 이렇게 조정하든지 하는 회사라는 거를 말해줄 수 있는 똑똑한 유튜버를 만나야 됩니다. 여러분 기본적 분석에서 테슬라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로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반등하겠다. 하지만 저렇게 저렇게 해야 기본적 분석으로 반등이 되겠죠. 아무튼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